자, 도함수 관련 이야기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도함수는 왜 구하니? 라고 얘기하면 이유는 그래. 왜 도함수는 뭐예요? 라고 얘기하면 도함수는 유도된 함수를 도함수라고 정의를 한답니다. 그럼 뭐와 뭐 사이에서 유도가 됐는데? 라고 물음이 나올 수 있거든? 그러면 뭐가 뭐에서 유도가 됐냐 하면, 자, f prime a라고 하는 거랑 x는 a 요 두 개 사이 관계에서 튀어나온 게 f prime x인 거야. 쌤, 요게 a고 요거 a면 어차피 여기 들어간 게 얘 아니에요? 아, 이야기가 좀 거꾸로 된 거야. 사실 여기에 a가 들어가면 얘가 튀어나오는 게 맞아. 그런데 요거를 어떻게 구할 건데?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게 조금 불편했던 거야. 다시 f prime a라고 하는 거는 limit x가 a로 향할 때, 아니 h로 가자. H가 0으로, 어느 거 사용해도 상관없어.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. 그러면 모든 값에서 미분을 일일이 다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. 다시 구해보자. F prime 마이너스 2를 한번 구해보자. F prime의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여기가 뭐가 들어가는 거야? 마이너스 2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제곱. 그럼 얘가 뭐야? 4의 마이너스 4h 더하기 h제곱 마이너스 4 없어지니까 약분되고 약분되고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지. 마찬가지 f prime의 마이너스 1 얘도 똑같이 해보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, 자, 마이너스 1 플러스 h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1 플러스 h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제곱. 얘 어떻게 되는 거? 1 마이너스 2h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1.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2야. 똑같이 f prime 0 너는 어떻게 돼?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h제곱 마이너스 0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약분됐고 약분되니까 0입니다. 이렇게 나오지. 또 limit f prime 1 너는 어떻게 돼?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 플러스 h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. 그러니까 여기에 1 플러스 h랑 1을 넣고 있는 거야. 그럼 얘 어떻게 돼? 약분됐고 약분되니까 얘는 2 나오겠지. F prime 2 너는 어떻게 돼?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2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약분됐고 약분되니까 얘는 어떻게 돼? 4 이렇게 되지. 잘 봐봐.
그래서 어떻게 된 거다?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거랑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랑 마이너스 2, 0이라고 하는 거랑 0, 1이라고 하는 거랑 2, 2라고 하는 거랑 4. 얘네들 사이에서의 관계에서 나온 게 f'x라고 하는 게 2x에 이렇게 나온 거야. 이해돼? 근데 매번 이런 식으로 관계를 찾기 힘들잖아. 됐지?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? Fx가 구간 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면 f의 prime의 x는 어떻게 된다? 무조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이다 라고 적힌다 라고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. 구간 내에서 미분 가능할 때 저렇게 쓸 수 있다. 됐죠? 자, 빈칸 채우면서 좀 더 명확해질 테니까 우선 내용 다 정리하시고 외울 거 외워주세요. 자, 바로 다음 영상 가겠습니다.